오늘의 IT 핫템 삼 종 사무용품 베스트 삼. 혹시 매일 아침마다 서로 다른 기기들을 충전하기 위해 다양한 충전기를 연결하느라 시간을 낭비하고 계신가요? 그리고 그 지루한 기다림까지 이제 그런 불편함에서 벗어나십시오. 여기 혁신적인 삼백삼십 와트 유에스비-C 겐 충전기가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노트북부터 스마트폰까지 모든 기기를 한 번에 고속으로 충전할 수 있습니다. 하나의 강력한 충전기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. 이 충전기를 사용하시면 복잡했던 케이블 정리가 쉬워지며 고객님의 시간과 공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구매하셔서 더 이상 충전에 대한 걱정 없이 편리한 일상을 누리십시오. 한 화면에서 모든 것을 처리하고 싶은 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제품이 있습니다. 번거로운 화면 전환 없이 선명하고 빠른 반응 속도로 작업을 이어갈 수 있는 제우스랩 십육 인치 휴대용 모니터입니다. 이 모니터는 큐에이치디 해상도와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을 자랑하여 선명하고 부드러운 화면으로 다양한 작업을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. 썬더볼트-C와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를 통해 빠른 연결이 가능하며 터치스크린 기능으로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. 특히 풍부한 색재 현력 덕분에 영화나 게임의 디테일을 생생하게 즐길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제우스랩 십육 인치 모니터를 통해 매 순간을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. 타건감과 스타일의 완벽한 조합 바로 AULA F 팔십칠 Pro입니다. 다양한 기기를 사용할 때마다 키보드를 바꿔야 하는 번거로움, 오래 타이핑할 때 손목에 오는 피로감, 그리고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을 포기할 수 없는 고민이 많으셨죠? 이제 이 모든 고민을 해결할 제품이 있습니다. AULA F 팔십칠 Pro는 이 점 사사 그램 유에스비 그리고 블루투스를 통한 tri-mode 무선 연결을 지원하여 다양한 환경에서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여러 기기 사이를 오갈 때 키보드를 바꿔야 하는 번거로움도 사라집니다. 또한 뛰어난 타건감을 자랑해 장시간 사용에도 손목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. 디자인 역시 탁월합니다. 데스크 위에 놓았을 때 그 매력이 더욱 빛나며 작업 환경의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해줍니다. 지금 바로 AULA F 팔십칠 Pro와 함께 새로운 경험을 시작해보세요.